지금 보여드릴 가습기는 저희가 작년에 이제 저희 돈 주고 구입한 LG 퓨리케어 300DBL 자연 기화식 가습기입니다. 한 1년 정도 사용하면서 저희가 이제 느낀 점들을 좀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가습기의 전반적인 외관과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습기가 약간 땅콩을 닮았어요. 참 귀엽게 생겼죠? 전반적으로 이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는 이 라운드형 외관은 집에 아기가 있을 경우에 베이비 케어를 위해 디자인되었어요. 이게 그래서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이 사이즈가 보시면은 이렇게 원형에서 이제 가로가 한 32cm 정도 되고요. 이 세로는 약 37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어디 테이블이나 그런 책상 위에서 놓고 쓰긴 좀 그렇고요. 그냥 바닥에다 놓고 쓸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제 기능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게 보면은 가습량 조절 기능, 그 다음에 공기 제균 버튼, 취침예약, 그리고 라이팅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4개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켜고 끌 때 사용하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키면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습도가 높은지 쾌적한지 낮은지 그 정도를 알려주고 있고요. 지금 얘가 가습량이 어느 정도로 지금 되고 있는지 그 정도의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현재 습도를 몇 프로인지 좀 자세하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는 알려주고 있지 않아요. 일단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크게 보시면은 오토 1단, 2단, 그리고 3단, 이렇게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요. 그럼 이 가습량 조절은 어떻게 되냐? 이게 세면 셀수록 팬 돌아가는 속도가 이제 빨라지는 거죠. 이게 자연 기화식 가습기다 보니까 결국은 이 팬 속도에 의해서 이제 가습량이 결정이 되는 거죠. 3단으로 해놓고 쓰다 보면은 낮에는 좀 괜찮은데 밤에 잘 때 3단 정도 해놓으면 좀 약간은 이제 소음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약간 되게 거슬리는 소음은 아니고요. 백색 소음 같은 그런 소음이어서 잘 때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민한 분들에게는 이게 크게 들릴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보통 이제 1단이나 2단으로 틀어놓으면은 조용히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기 제균 버튼을 눌러볼 텐데, 이건 뭐냐면은 일단 누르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공기 제균이란 이제 불이 들어와요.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공기를 가습해줄 때 한번 이게 살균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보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만약에 나는 취침 예약을 걸고 싶다 그러면 취침 예약 버튼을 이용해가지고 2시간 후에 끈다던가 4시간, 8시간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통해가지고 취침 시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취침 기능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가습량을 오토로 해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자는 동안 가습 전체적인 이제 습도가 낮은 경우에는 좀 세게 틀고 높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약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는 취침 예약 기능보다는 가습량 오토 기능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퓨리케어 자연 기화식 가습기 좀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라이팅 기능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밤에 이제 잘 때 좀 어둡잖아요. 그럴 때 이 라이팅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1단, 2단까지 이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화장실 간다던가 아니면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1단 정도를 켜놓고 자다 보면은 은은한 이제 무드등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LG 퓨리케어 가습기는 자연기화 방식이에요. 그래서 자연기화 방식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마치 젖은 수건을 널어놓는 것 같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보면은 이 수조에 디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디스크가 천천히 돌면서 이 팬을 통해 가지고 젖었다 말랐다를 반복하며 가습하는 형태입니다. 여기 안에를 보시면은 제가 자연기화식이라고 했잖아요. 이 내부에 이렇게 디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디스크가 돌면서 물이 젖죠. 이 젖은 거를 이 내부가 이제 팬이 있습니다. 팬. 그래서 이 팬이 돌면서 여기 바람이 부는 거죠. 이쪽으로. 바람을 통해 가지고 얘가 이제 말려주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안에가 이제 수조가 있죠. 수조가 있고요. 이 수조는 3.5리터 정도 돼서 아주 대용량입니다. 그래서 한 24시간 정도까지는 문제 없고요. 여기다가 물을 채우고 수조 안에 이렇게 디스크를 채워서 이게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청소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여기 물 청소만 해주시면 돼요. 물 청소만 해주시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 디스크가 분리가 돼요. 다 하나씩. 그래서 이걸 다 분리한 다음에 하나씩 깨끗하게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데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가족의 건강을 생각해서 닦아줘야겠죠. 우선 이 장점부터 좀 설명드리면은 우선 수면등이 2단으로 되어 있어서 빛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활용하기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빛 조절이 됩니다. 가습기를 켜지 않아도 수면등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이 부족할 경우에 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까 그 수조를 뺄 필요가 없이 그냥 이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불이 켜져 있죠? 보통은 이제 그 수조에 물을 채워넣는 게 상당히 불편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부어주면 돼요. 저 옆에 팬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가운데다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수조에 물이 들어갑니다. 이게 아주 편한 기능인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쉽게 물을 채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보면은 아까 잠깐 수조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조가 되게 심플해요. 그래서 물을 담아놓는 수조를 이제 구석구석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공기 제균 기능이 있어서 공기 중에 있는 먼지도 어느 정도 깨끗하게 얘가 공기청정 기능까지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연 기화식 가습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이 퓨리케어 기화식 가습기 단점은 우선 얘가 가끔씩 이제 물을 채워놓지 않을 때 새벽에 이제 물 부족이 발생하면은 이 알람이 울리는데 알람이 계속 울립니다. 시간 한 1분에 한 번씩 계속 울려서 이제 잠을 깨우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자연 기화식 가습기는 이 수조 안에 회전판이 있어요. 아까 디스크라고 말하는 회전판이 있는데 이게 이제 청소하는 게 조금 까다롭고요. 그리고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물이 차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다른 곳으로 옮겨놓기 좀 힘든 점이 있고요. 그리고 자연 기화식 가습기는 수건을 널어놓는 형태하고 같다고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가습 효과가 한 번에 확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